자, 여러분들이 이제 메인을 만들기 위해서 설정할 부분이 있어요. 이렇게 메인을 위해 설정할 부분은 web.xml에서 이제 뭔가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web.xml을 한번 꺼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맨 아래 web.xml 더블 클릭해서 한번 열어보시면 그 web.xml에다 설정할 부분은 요거 한 개 설정해 주셔야 돼요. 이렇게 그 웹짱 servlet name 이렇게 돼 있는데 여기 이제 display name은 별로 이제 필요가 없고요. welcome page를 이렇게 main.do로 저희는 이제 main을 main.do로 쓸 거고요. 그 URL에 해당되는 것은 저희가 여기 web.xml에다가 이렇게 이제 설정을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 file welcome list 그 맨 위에 있죠. 맨 위에 있는데 아마 그 여러 개가 지금 이제 여러 개에 해당되는 게 지금 이 등록이 되어 있을 거예요. index.jsp, index.html 뭐 이런 게 등록이 되어 있는데 그거는 이제 저희는 main.do만 쓰겠다라고 이제 이렇게 등록을 해주세요. 되시겠죠? 다른 걸 다 지우고 이제 등록을 해주세요. 그래서 저희가 그냥 localhost만 치면 /main.do를 찾게 만드시는 거예요. 이해되시죠? 이해되시죠? 그렇게 찾게 만들기 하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쓸 거예요. 써가지고 사용을 하시면 되겠고요. 되시겠죠? 작성을 해서 쓰시면 되고요. 자, 그 다음에 이제 여기 이렇게 만들면 이제 슬래시가 들어오거나 이제 그냥 main.do 슬래시 main.do가 들어오면 이제 메인 밑에 이렇게 쓰게 하시고요. 이제 저희가 요거는 이제 설정을 해야 되는데 이거를 이제 쓸 때 저희가 URL을 어떻게 쓰려고 하는데 요거 왜 이렇게 설정을 해야 되냐, 이렇게 설정을 하는 이유는요. 이유는 저희가 URL을 이제 슬래시 이렇게 URL 자체가 URL을 이제 그냥 localhost URL을 이제 도메인만 도메인이라고 쓴 거는 도메인에 해당되는 뭐 com.webjjang 이렇게 쓴 건데 뭐 http 땡땡 예를 들어서 이제 그 이 webjjang.com webjjang.com 이렇게 쓰시면 쓰셔가지고 사용을 이렇게 하실 수 요 도메인만 써서 쓰시면 이제 그 메인이 들어갈 수 있도록 처리를 하기 위해서 이렇게 쓰고 있는 거예요. 이렇게 쓰시면 이게 뭘로 이제 원래 더 인식을 하도록 만드는 거냐면 http 땡땡 슬래시 슬래시 뭐 webjjang.com의 밑에 이제 main.do로 인식이 되도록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쓰시는 거예요. 도메인을. 아시겠죠? 그 도메인 저희가 도메인만 사용하시면 도메인만 도메인 보통 도메인만 이제 쓰잖아요. 도메인만 이제 입력하면 이제 도메인이라는 게 그 원래 이렇게 com.webjjang.com 이렇게 써 있는데 이렇게 입력하면 이렇게 자동적으로 인식이 되도록 만든다. 도록 만든다요. 만든다. main.do 이게 이제 welcome page예요. Welcome page인데 요게 main.do에 해당되는 요건데요. 요거에 해당되는 게 이제 요게 요렇게 인식이 되도록 자동으로입니다. 자동으로. 아시겠죠? 입력으로 이렇게 자동으로 인식되게 만든다. 이렇게 이제 인식되게 만든다. 이렇게 이제 사용을 하는 거죠. 자동으로. 요즘 URL을 100개 좀 벗겨내야 될 것 같아요. URL 무시하라고 시키지. 색깔이 안 먹어요. 색깔이 안 먹어서. 중지, 중지, 중지하라고 시켰는데 취소. 예, 됐습니다. 이렇게 이제 자동으로 인식되게 만들기 위해서 저희가 이제 그 쓰게 되고요. 그래서 이제 얘네들을 이제 자동으로 인식이 돼서 이제 쓰는 건데, 여러분 이제 그 여기 지금 제가 그 사이트 완성은 안 해놔서 지금 이제 여러분들 스프링 하면서 같이 만들려고 생각하고 있어요. 그 웹짱닷컴 이렇게 지금 그 사용하고 있는 도메인인데요. 웹짱닷컴이라고 쓰면 이게 이제 그 이렇게 메인 밑에 main.do로 바로 이제 갈 수 있도록 이렇게 처리를 해놨어요. 처리를 했는데 저희가 그 웹짱닷컴, 원래는 웹짱닷컴 밑에 어떤 resource를 달라고 얘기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main.do 원래는 요거예요. main.do를 달라고 얘기를 해야 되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엔터 치시면 이제 이렇게 똑같이 이제 웹짱닷컴 밑에 main.do 이렇게 해서 이렇게 들어가게 되거든요. 근데 여기는 그 not page인데 요거는 여기 main.do를 처리를 안 해놨기 때문에 그래요. 처리를 안 해서 썼기 때문에 그런 거고요. 여기 자동 인식되도록 만들어서 그 URL에서 그냥 슬래시를 치면 이쪽으로 바로 이렇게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놓은 거예요. 그래서 메인 쪽으로 이동이 되죠. 되셨나요? 이렇게 할 수 있도록 만드는데 이 두 개를 이제 메인으로 바로 메인 밑에 main.do로 가서 컨트롤러 만들어서 처리하는 걸로 이렇게 만드실 거예요. 그 지금 이제 이렇게 치면 이렇게 인식되게 만든다. 저희는 그 URL이 지금 웹짱닷컴이나 이런 URL이 없으니까 URL을 뭘로 쓰냐면 그 URL 도메인만 이렇게 입력을 하면 되도록 했는데 그 URL을 이제 그 URL에 해당되는 도메인을 URL에 해당되는 도메인, 지금 이제 testing하고 있기 때문에 되는 도메인, 저희가 도메인을 뭐라고 치냐면 도메인을 localhost라고 쓰고 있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localhost 되셨나요? 이게 슬래시 localhost라고만 치해서 이제 쓰기 때문에 저희가 이제 이 localhost로 사용하고 있어요. 로 사용하고 있다. localhost라는 얘기는 내 컴퓨터에서 돌아 서비스하고 있는 이런 뜻이에요. 내 컴퓨터에 서비스하고 있는 이제 이런 것을 한번 보여달라 이렇게 쓰고 있기 때문에 그게 localhost라는 의미예요. 아시겠죠? 되셨나요?
그 netcom에서 서비스 하고 있는 뭐 이런 뜻이에요. 서비스하고 있는 요게 이제 localhost라는 뜻입니다. localhost라는 의미예요. 그 서비스가 여러 가지가 있는데 이런 것들을 이용해서 이제 쓰실 수 있으세요. 저희가 이제 이런 것 때문에 이렇게 메인 쪽에 이 설정을 하게 되고요. 그 주로 이제 그 요거 기본값을 그냥 내비두면 저희가 네이버 같은 경우에 그 네이버 네이버.com 이렇게 쓰시고요. 슬래시 뭐 index.html 이렇게 하시면 이게 URL이 열리죠. 그러니까 얘네는 이제 자동으로 이제 그 URL만 치시면, 여기 URL만 치시면 자동적으로 index.html이 인식되게 이제 설정이 돼 있는 거예요. 이해되시겠죠? 그 URL은 마음대로 바꿀 수 있으니까 저희는 이제 main.do를 그 인식되게 설정을 해 놓은 거죠. 이해되시죠? 이렇게 이제 설정을 했다. 그래서 web.xml 요거 좀 바꿔주세요. 아시겠죠? 바꿔 주셔야 여러분들이 이제 프로그램 처리할 때 이런 게 좀 가능하시고 현재 아마 제 거를 그냥 가져오신 분들은 대부분 바뀌어져 있을 거예요. 바뀌어져 있을 텐데 이거를 이용해서 이제 어디를 썼냐면 dispatcher servlet에서 if 문장을 한 개 붙여놨어요. 붙여놨는데 여기 if 문장 붙여놓은 게 요겁니다. 그냥 슬래시가 들어오거나 아니면 슬래시 main.do가 그냥 들어오는 경우에 저희가 이제 그냥 localhost라고 치시면 여기다가 이제 localhost라고 쳐서 이제 해봐라. 예, localhost, local 그냥 localhost 이렇게 치시고 이제 엔터 치시면 이렇게 이제 그 404번 오류가 나는데 요청하신 페이지에 존재하지 않습니다 라고 나오면서 이 URL은 URL이 어떻게 바뀌어 있냐 이렇게 보시면 그 메인 밑에 main.do로 바뀌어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이게 지금 dispatcher servlet에다가 지금 제가 집어넣는 거예요. Servlet에다 집어넣는 건데 이제 그 main controller에서 이런 경우에는 main controller로 보내서 이제 main controller에서 redirect 시켜도 되는데 일단은 dispatch servlet에다가 제가 이제 redirect를 시켜서 메인 밑에 main.do로 가라 이렇게 시켜 놓은 거예요. 되시겠죠? 그래서 저희가 이제 요런 거 한 개 집어넣었어요. 요런 걸 집어넣었는데 그 여러분들이 그 집어넣을 때는 이제 왜 집어넣었지? 그 선생님들은 요거 있었나? 이런 걸 할 텐데 옛날 짠 프로그램은 없어요. 없고요. 그 한 중간쯤 servlet 중간쯤 짰을 때 이게 이제 생겼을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이렇게 처리를 한 개 하자. 그래서 저희가 이제 servlet dispatcher servlet에다가 요거 한 개 넣어주세요. 한 개 넣어서 이제 servlet에다가 이렇게 이제 이렇게 소스를 한 개 넣어줘라 이런 얘기예요. 소스를 한 개 넣어주세요. 이건데요. 그 왼쪽에서 이렇게 그 if 문장을 이렇게 만들고 여기 if 문장 끝입니다. 여기 이제 이렇게 만드시고 이제 PPT가 지금 이렇게 요 안에 이렇게 들어오면 이렇게 합시다 라고 이제 이렇게 써놨어요. 여기는 이제 dispatcher servlet에 그냥 슬래시나 이런 게 들어오면 슬래시 servlet의 redirect로 만들었는데 그냥 이제 localhost 슬래시 점 do나 아니면은 URL에서 이렇게 들어오게 되면 좀 바꿔주세요 라고 쓴 거죠. 이렇게 소스를 이제 작성한 것은 왜 이렇게 작성을 했냐면 저희가 localhost host 슬래시 이렇게 들어오거나 HTTP에서 localhost 슬래시 이렇게 들어와서 그냥 이제 localhost 뒤에 아무것도 안 쓰고 들어오는 경우에요. 그냥 HTTP까지 써드리면 HTTP 땡땡 슬래시 슬래시 이렇게 쓰시거나 또는 이제 이렇게 하시거나 이제 저희가 중지 좀 시켜달라고 얘기했는데, 예. 그 HTTP 땡땡 슬래시 슬래시 뭐 localhost 슬래시 main 점 do 이렇게 들어오는 경우에는 저희가 이제 URL 패턴이랑 두 번째 슬래시를 잡아야 되는데 이게 URL 패턴이랑 틀려요. 아시겠죠? 서로 틀리기 때문에 얘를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뭘로 redirect라고 시키냐면 이제 HTTP 땡땡 슬래시 슬래시 그 localhost 슬래시 localhost 슬래시 메인 밑에 main 점 do로 해서 이 컨트롤러가 잡을 수 있는 URL 패턴으로 만들어주는 거죠. 아시겠죠? 두 번째 슬래시를 잡으라고 시킬 건데 두 번째 슬래시가 없으면 여러분들이 예외 처리가 난다. 예외가 발생된다. 이거 아시죠? Out of bounds index에 해당되는 게 마이너스 1이 돼서 이게 이제 오류가 나기 때문에 요거를 이제 처리를 해주려고 이제 요거를 redirect를 시킨 거죠. 이렇게 들어오면 이제 자동 redirect를 시키는 거예요. 이제 자동 이동을 하기 위해서 자동 이동을 시킨 거죠. 이동시켜서 요건 이제 redirect 시켜버린 거예요. Direct 이렇게 시켜서 사용을 하고 있다, 이런 얘기예요. 지금 저희가 짜드린 게 이제 요것 때문에 짜드린 거예요. 이런 소스가 요거를 이제 실행하기 위해서 저희가 맨 처음에 이제 그 처리할 거는 원래 요런 URL이 들어오면 요런 URL로 자동 이동시키는 소스가 요거입니다. 아시겠죠? 이해되시나요? 이렇게 이제 이동하도록 만들었어요. 그러면 이제 이거 URL이 들어오면 이제 main controller를 만들어서 main controller부터 이제 짜시면 되겠죠. Main controller 짜시고 각각의 서비스를 짜시고 하시면 되는데 저희가 짤 거는 main controller하고 JSP만 짜시면 돼요. 왜 JSP만 짜면 되냐면 그 main controller에서 서비스는 세 가지를 가져오게 했잖아요. 게시판, 공지사항, 게시판, 이미지. 아시겠죠? 게시판, 공지사항, 이미지, 서비스가 이미 작성이 돼 있어요.
이해되시죠? 이미 작성이 되어 있다고요. 그렇기 때문에 그거를 그냥 가져오시면 수 있도록 만들면 돼요. 그래서 여기 지금 메인 밑에 여기 URL 모듈이 main이죠. main이니까 main controller를 만들어서 하시면 된다. 이렇게 이제 생각을 하시면 되잖아요. 그죠? 그래서 main controller가 현재 만들어져 있나 보시면 현재 만든 기억이 하나도 없어요. 그리고 저도 안 만들었으니까 여기 메인 밑에 mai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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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main 밑에 컨트롤러가 있는데 main controller가 없어요. 이해되시죠? 되시겠죠? main controller가 없어요. 그리고 main에 해당되는 JSP도 만든 바가 없어요. 여기 이제 메인 폴더 없죠? 메인 폴더에 만들어져 있는 게 만든 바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러니까 이걸 만드셔야 돼요. 만들 거는 지금 이렇게 만들어서 사용하시면 이제 만들 게 이제 두 가지를 작성을 하셔야 되는데, 우리가 이제 그 작성해야 될 객체는 작성해야 할 소스에 해당되는 것은 뭐를 작성해야 되느냐 이건데요. 자, 소스에 해당되는 것은 저희가 이제 main controller를 만드셔야 돼요. main controller. 저희가 main controller를 만드는데 패키지까지 전부 다 써드리면 com 밑에 웹짱 밑에 웹짱 밑에 메인 밑에 컨트롤러 밑에 컨트롤러. 지금 main controller까지 패키지는 있어요. 패키지는 있는데 클래스가 없어요. 아시겠죠? 그래서 main controller, 컨트롤러 상속받은 main controller를 한 개 만들어야 한다. 요거 한 개 만들어 주셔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JSP 만드셔야 돼요. 슬래시 뭐 web dash inf 밑에 <clears throat> 제가 main controller 만드셔야 되고요. 슬래시 web dash inf, inf 밑에다가 views 아래다가 views 아래다가 이제 메인 만들고요. 여기다가 main.jsp를 만들어야 돼요. JSP만 만들면 돼요. 나머지 선생님 나머지는 더 이렇게 코딩을 해야 되고 이렇게 가져와야 되는데요. 이런 것을 보시는데 실제적으로 얘를 작성을 하잖아요. 그래서 작성을 해서 쓰시면 그 URL에서 main controller를 이렇게 저희가 그 main controller에 해당되는 것을 빨간 줄로 하는 걸 좀 어떻게 없앨 수 없나? 예, 없네요. 그 main controller를 이렇게 만들게 돼요. main controller. 자, main controller 여기다 만들어요. 데이터 수집을 하고 데이터를 준비를 해서 이제 처리를 하게 되는데, 선생님 서비스를 해야 된다며요. 서비스를 가지고 DB에서 저장을 해야 된다며요. 아시겠죠? DB에서 그때 꺼내와야 된다며요. 그러면 이제 그 서비스 만들 때는 이 main controller에서 서비스를 만듭니다 라고 할 때 이제 서비스를 만들어 사용할 때는 그 어떤 서비스가 필요하냐면 Notice list 서비스가 필요해요. 서비스. Notice를 그 게시판 notice를 가져오려면 요거 이렇게 이런 게 필요하다. 이런 거 아시죠? Notice list 서비스를 일단은 저희가 처리를 해서 가져오셔야 돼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이제 그 게시판을 가져오려면 여기 notice가 아니라 이제 보드가 필요하죠. Board. Board list 서비스가 필요해요. 이미지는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가 필요해요. 이렇게. 그래서 이렇게 이제 리스트 서비스 이거 전부 다 개발이 돼 있어요. 이미지 리스트 서비스 개발이 다 돼 있다는 얘기예요. 그러니까 팀원들이 저희가 이제 팀 프로젝트를 하잖아요. 그럼 팀원들이 다 자기가 맡은 모듈들을 다 개발을 해놨겠죠. 아시겠죠? 그 중에 맨 처음에 개발하는 게 리스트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리스트가 제일 먼저 완성이 돼 있을 거라고요. 이해되시죠? 그래서 메인을 좀 천천히 만드시는 게 좋으세요. 왜냐하면 그 리스트에 해당되는 것을 다 만들어 놓은 상태에서 저희가 메인을 만들면 이걸 이제 가져다가 조립만 하시면 되는 거고요. 그 딴 사람이 안 만들었는데 이걸 하려고 그러면은 이게 안 만들어 놓고 DB만 만들어 놨어요. 그러면 만들려고 그러면 본인이 개발을 해야 되는 거죠. 그럼 나중에 두 번 개발하는 게 되는 거예요. 팀원들도 개발하고 나도 개발하고. 아시겠죠? 그렇게 하시면 안 되세요. 안 되시고 이제 팀원들이 개발해서 사용한 것을 이제 이렇게 갖다가 와서 쓰는 걸로 이렇게 하셔야 되고요. 그리고 이제 요게 DAO를 이렇게 DAO가 이제 여기는 notice DAO로 가겠죠. 이렇게 notice DAO로 가고 저희가 이제 이렇게 서비스에서 DAO로 가겠죠. 이렇게 여기는 notice DAO로 갈 거예요. Notice DAO. Notice DAO로 이렇게 더 들어가게 되고요. 얘는 이제 그 board DAO로 가겠죠. 얘는 이제 board DAO로 갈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쪽에 있는 것은 이제 board DAO, board DAO로 가서 이제 쓰게 되고요. DAO로 가서 데이터를 가져오게 되고 리스트 method입니다. 그 다음에 얘는 이미지 DAO로 가겠죠. 얘는 이미지 DAO 이렇게 해서 가서 이제 처리가 될 거예요. 이렇게 처리가 되고요. 이제 요게 이제 테이블에 따라서 이제 저희 테이블에 맞춰서 이제 사용되는 걸 되겠죠. 이제 notice DAO의 테이블은 뭐 notice 이제 매트 테이블에서 꺼내 가져오게 되고, 여기는 이제 보드에 해당되는 보드에 해당되는 것을 꺼내 오게 되고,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이미지 테이블에서 꺼내 오겠죠. 이미지 테이블에서 이렇게 꺼내 가지고 가져오시는 걸로 할 거다. 이렇게 되시겠죠? 이런 DB에서부터 이렇게 그 데이터를 꺼내 가지고 오게 된다. 이해되시겠죠? 되셨나요? 그러면 이제 메인 컨트롤러에서는 이제 여기 한 개씩 호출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다 만들어져 있기 때문에 만들어져 있는 거를 맨 처음에 이제 이쪽에 notice controller, 이게 1번은 notice controller 가고, 근데 순서는 상관이 없어요. 순서는 상관없고 일단 저장만 하시면 돼요. 이렇게 전부 다 호출만 하시면 돼요. 여기서 이렇게 호출만 한다. 아시겠죠? 호출해서 사용하시면 되고요.
사용을 해서 쓰시면 되고요. 여기다가는 이제 여기 예, 하시면 되고, 자, notice에서는 이제 notice DAO로 데이터 왔다 갔다 이렇게 뿌려주시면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이렇게 여기는 따로 이제 이미 전부 다 개발이 다 된 상태죠. 개발이 다 된 상태로 이렇게 꺼내 가지고 오시면 돼요. 그러면 이제 dispatcher servlet에 의해서 나중에 JSP 쪽으로 가게 되죠. DB 쪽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이제 꺼내 가지고 와서 뭐 notice도 이제 하게 되고, 그 다음에 DAO도 보드에서 꺼내 가지면 되고, 뭐 이런 거 전부 다 개발이 된 상태예요. 지금 현재는 저희는 개발이 다 된 상태예요. 그러니까 이렇게 해서 이제 꺼내 가지고 와서 이제 쓰시는 거죠. 그러니까 main controller를 한 개 만들어서 여기서부터 전부 다 이제 왔다 갔다 할 수 있도록 만든다. 이해되시겠죠? 자, 만들어 가지고 사용하시는 걸로 이렇게 쓰시면 되고요. 데이터를 꺼내 가지고 와서 쓰신다. 이렇게 이제 작성을 하시면 되세요. 이게 전부 다 끝나면 이제 dispatch servlet으로 넘어가겠죠. 이렇게 데이터가 완성이 돼서 끝나면 얘가 dispatch servlet으로 가고 이제 그 어디로 나중에 최종적으로 넘어가냐면 그 main controller에서 이렇게 만들어 가지고 사용했던 것을 그 누가 이쪽으로 보내냐면 이제 dispatch servlet이 이쪽에 보내겠죠. dispatch servlet이 보내서 이제 사용하게 됩니다. 여기 이제 여기에 dispatch servlet, dispatcher servlet이 이제 이쪽 main controller로 보냈을 거예요. 아시겠죠? 보냈으면 이제 여기 데이터는 이제 request에 담으시고요. 그 가져온 데이터는 request에 담는 겁니다. 저희가 이제 request에 담아서 여기다가 가져온 데이터는 request에 담는다. 요거 request에 담는다. 따로따로 담으시면 돼요. 네, request에 담는다. 데이터 부분은 이제 request에 담는다. 담는다. 이렇게 해서 따로따로 담아주시면 되고요. 이제 이걸 따로따로 담으셔야 돼요. 같이 담으시면 안 되고 이름 같이 못 담습니다. 그러니까 따로따로 이름을 따로따로 해서 담으시면 되고요. 이쪽에 이제 그 dispatcher servlet에서는 이제 JSP 쪽으로 뭐를 가라라고 시키겠죠. 가라라고 시켜서 사용하시는 JSP는 여기서 JSP 쪽으로 이렇게 돌아와서 사용되시면 이렇게 들어옵니다. 여기서부터 이제 진행을 해서 이제 돌아오잖아요. 이렇게 데이터를 가지고 돌아오시면 그 이쪽에서 그 마지막에 이제 보내야 될 내용은 어디로 보내시냐면 JSP로 보내시는 거예요. 여기가 이제 그 JSP인데 무슨 JSP냐면 그 main.main.jsp 이쪽에다 이제 main.jsp에서 이제 그 저희가 만들 수 있도록 만들어 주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작성이 되는 거죠.
<clears throat> 이쪽으로 결국 이제 이쪽에다가 보내가지고 사용을 하는 거죠. 예, 이게 request랑 같이 request, 여기 request에 담았으니까 request를 전달해서 사용할 수 있도록 만들어진 거예요. 여태까지 만드신 게 이거죠. 이렇게 와서 그 옛날에는 한 번만 갔어요. 데이터 한 개만 필요하니까 한쪽으로만 갔단 말이에요. 아시겠죠? 근데 지금은 이제 여러 개 필요하니까 여러 쪽으로 가서 이제 request에 이 세 가지 데이터를 다 담아요. 아시겠죠? 따로따로 담은 다음에 main.jsp에 가서 이제 뿌려주는 걸로 사용하시면 됩니다. 우리가 작성해야 될 내용은 요 main.jsp하고 그 main control은 작성을 하셔야 돼요. 나머지는 다 작성이 되어 있는 거예요. 작성이 되어 있고 실제적으로 여러분들이 꼭 작성을 해서 쓰시는 부분은 요겁니다. main.control하고 그 다음에 main.jsp는 요거 작성을 하셔야 되고요. dispatcher servlet은 수정을 하셔야 되죠. 수정. 그 수정할 거는 별로 없어요. main controller 쓰시고요. 그 다음에 이제 요거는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될 부분들은 이렇게 작성을 해야 되고요. 요거는 작성입니다. 지금 저희가 새롭게 작성을 해야 될 내용은 요겁니다. 이렇게 해서 요거는 이제 새로 작성의 내용. 새롭게 작성할 내용은 이렇게 되고요. 그 다음에 수정할 내용은 init class만 수정하시면 돼요. 새로 작성할 내용. 작성할 소스. 새로 작성할 소스. 소스는 이제 여기에 이렇게 com에 해당되는 거하고 요거는 새로 작성을 해주셔야 돼요. 아시겠죠? 그리고 이제 만들어서 컨트롤러 만들었으니까 등록하고 조립하는 거는 하셔야 되죠. 아시겠죠? 등록을 해주는 거는 해주셔야 돼요. main controller 부분에서 제가 이제 이렇게 URL이 들어오잖아요. 그럼 URL이 들어오면 조립을 어떻게 하지? 이게 조립을 해서 서비스에서 조립할 때 어떻게 서비스 조립을 해서 쓰지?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그 URL 자체에 해당되는 것을 강제적으로 세팅을 해서 이제 불러와서 쓰시면 되세요. URL을 자기 마음대로 막 바꾼 다음에 실행해라. 또 바꾼 다음에 실행해라. 바꾼 다음에 실행해라. 이렇게 써주시면 되세요. 이해되시겠죠? 그래서 이제 컨트롤러는 이제 그 main controller를 실행하는 거예요. 컨트롤러 쓰시고요. 그 새롭게 작성한 소스는 저렇게 해주시고요. init class는 이제 수정을 해야 됩니다. 수정을 해서 사용을 해서 써주셔야 됩니다. 자, 여기까지 되었으면 한번 이제 main controller까지 갈 수 있도록 저희가 이제 처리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main controller를 만드셔야 되겠죠. 예, 여기까지 이해되시죠? 네.